장난 아니구만. More than two thousand years ago. 하나당 십 분씩 찍었는데 뭐 이천 년 넘, 넘게 전에 하는 거겠죠? 이천 년 훨씬 넘게 전에 아리스토텔레스가 썼어. 뭐를? That happiness is condition. 뭐가?
언제,
행복이 뭐라고 하는 거야? Condition! 조건이라고 하는 거겠지.
어,
행복은 어떤 조건이다라고 썼다라고 하는 겁니다. It's not something. 잘 알아. 어휘 잡아놔. 알겠지? 조건입니다. 어휘 잡아놓으시고. It's not something. 뭐가 어떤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지. 그것은 어떤 명사가 아닙니다. 것은 것인데 뭔 것이요? That is achieved.
성취,
달성된, 성취된 어떤 것이라는 거지. By pursuing it directly야. Pursue 무슨 뜻? 추, 구, 하다지.
하다,
추구함으로써지. By ing니까.
네,
그것을 어떻게 추구함으로써? Directly. 어휘 잡아놔. Directly. 직접적으로 추구함으로써 성취되는 어떤 것이야, 것이 아니야?
아니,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겠지. 여기 directly 어휘 잡아놔. 알겠죠? 직접적으로. Rather, 오히려 뭐라고 하는 거야? It is something. 그것은 어떤 것이라고 하는 거지. 것은 것인데 뭔 것이요? Comes out through our engagement in proposal, purposeful activity야. Comes out이니까 나오는 어떤 것이라고 하는 거지. 뭐를 통해서 나오는 거야? 뭐를 통해서? 우리의 engagement.
참여,
그치, 참여를 말하는 거지. 뭐에 참여, 어디에 참여를 말하는 거야? Purposeful activity니까.
목적인 활동,
그치, 목적의식이 강한 그 활동에 우리의 참여를 통해서 나온다고 하는 거겠죠.
네, 네,
알겠죠? 이걸 직접적으로 하기보다는 여기에 목적의식이 있는 그 활동에 뭐 함으로써? Engagement 뭐 함으로써? 참여함으로써 나온다고 하는 거야. 어휘 그냥 어디 막 뚫어서 내도 다 이상하지 않아. 알겠죠? 목적의식 있는 거, 참여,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직접적으로 말하는 겁니다. 알겠죠? Rather 잘 잡아놓고 오히려. This is the statement야. Statement가 뭐야?
말,
그쵸, 이렇게 성명 발표하는 그 말을 말하는 거겠지. 말이라고 하는 거야. 뭐의 말이라고 하는 거야? Law, 법칙이죠. 법이지. 뭐의 법칙을 말하는 거야?
간접,
Indirect. 이것도 어휘 잡아놔. 뭘로? 간접, 직접.
간접,
간접적인 노력의 법칙의 말이라고 하는 거겠지, 이것이. 알겠죠? 직접적인 게 아닙니다. 알겠죠? 이게 뭔데? This가 뭐요? 위에서 얘기하는 거잖아. 위에서 얘기하는 게 뭐라고?
직접적으로,
그렇지. 직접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목적의식 있는 활동에 어떻게 해?
간접,
그치. 참여함으로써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겠지. 이것이 뭐라고 하는 거야? 간접의 노력의 법칙에 뭐라고 하는 거야? 그런 말이라고 하는 거겠죠. 알겠지?
네,
그래서 this law, 이 법칙이라는 게 simply says 뭐 한다고?
간단히 말해,
그치. 뭐 말하거나 나타낸다고 하는 거겠지. 뭐를? That 이하를 almost anything we get in life involving emotional experiences comes to us네. 거의 모든 것이지. 거의 모든 것은 모든 것인데 뭔 것이요? We get in life니까 우리가 얻는이지.
우리가 얻는,
Get 다음에 뭐가 없어? 목적어가 없잖아. 관계대명사 잘 보이지?
네, 삶,
어디서 얻느냐? 삶에서 얻는이지. Involving emotional experience는 어떻게 할래? 동명사야, 분사야, 분사 구문이야?
동사.
하느냐 하는 것이야 하면서야?
하는 것.
하는 것이야? 우리가 삶에서 얻는 어떤 것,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 것 것이 두 개 들어가? 이상하지? 하느냐? 하 면서 하면 되겠지.
하면서
우리가 뭐 하면서? involve 수반하면서 참여하면서 하면 되겠죠? 어디에?
감정.
목적어를 수반하면 되겠지. 뭐를?
감정.
감정적인 뭐 경험을 수반하면서 하면 되겠지. 그럼 여기에 지우고 어디까지 봐야 되겠어? 이만큼 보면 되겠지. 감정적인 경험을 뭐 하면서? 수반하면서 삶에서 우리가 뭐 하는, 얻는 거의 어떤 것이 comes to us 한다고 뭐 한다고 하는 거야? 온다고 하는 거지. 누구한테?
우리에게.
우리한테 온다고 하는 거야. Indirectly 잡아놔 어휘. 어떻게 온다고 하는 거야?
직접적으로.
직접적으로와 indirectly인데 간접적으로 온다라고 하는 거지.
간접.
뭐보다 rather than directly.
직접적으로.
직접적이보다는 어떻게 온다고 하는 거야?
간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온다라고 하는 거야. 지금 이 말 무슨 말인지 알아? 무슨 말인지 알아? 이해돼? 내가 이걸 얻고 싶어. 하, 뭐 할까? 무술 영화 봐. 무술 영화 할 때 뭐를 무공을 얻고 싶어. 근데 사부가 나한테 막 이런 건 안 하고 뭐 그릇 날라라고 하고 뭐 이런 거 시키고 저런 거 시키고 하면은 신체 능력이 좋아지잖아. 그런 거 정도 생각을 하면 돼. 이해됩니까?
네.
목적의식이 있는 건지 그 목적의식이 있는 그런 거겠지. 그런 거에 참여함으로써 내가 실제로 얻고 싶은 걸 어떻게 하는 거라고? 얻는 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런 거랑 약간 비슷하다고 보면, 똑같은 건 아니야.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이해되죠? 그래서 it comes us, 그건 뭐 한다고? 온다고 하는 거야. 누구한테?
우리한테.
우리한테 온다라고 하는 거지. As a result of, 결과로서 하는 거겠지. 뭐의 결과로서 온다라고 하는 거야? Of 일 번을 말하는 거겠죠. 뭐 doing something else야. 뭐 하는 거?
그 밖에 어떤
그치. 다른 어떤 것을 뭐 doing 함으로써 온다라고 하는 거지.
하는 것.
하는 것의 결과로서 온다라고 하는 거겠죠. 이해됩니까? 좋아. 길어지니까 이따 끊고 딱 물어볼게. 그래서 다른 어떤 것을 하는 것의 결과로서 그것이 뭐 한다고 하는 거야? 그것이 온다라고 하는 거겠지. 알겠죠? If we pursue happiness directly야. 우리가 뭐 하면? 만약 우리가 pursue 뭐 하면?
추구하면.
추구하면, 행복을 어떻게 추구하면? directly.
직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추구하면 it eludes, 그건 뭐 한다고? 숨 elude. 아, 빠져나가거나 피한다고 하는 거죠. 숨기다 아니지. 빠져나갑니다. 목적어를 빠져나간다고 하는 거야. 뭐를 빠져나간다고 하는 거야? 우리한테 빠져나간다고 하는 거야. 이해되죠? 여기는 it은 뭔데? it이 뭐요? <laughs> It이 뭐요?
행복을 말하는 거겠지. 자기가 얻고 싶은 것. 그죠? 그래서 만약 우리가 뭐 하면, 하지만 만약 우리가 get busy, be busy ing인데 여기 get 대신에 be를 쓴 거야.
Busy.
아니, be 대신에 get을 쓴 거야. 뭐 하게 되면?
바쁘게 되면.
바쁘게 되면 뭐 하느라 be busy ing입니다. 하느라 바쁘는 거지? 뭐 하느라 바쁘는 거야? Something. 어떤 것을 하느라 바쁜 거지? That is important to us. 우리한테 중요한 거지. 우리한테 바, 중요한 것을 하느라 바쁘고 make progress it in direction of our dreams. We find ourselves feeling very happy야. If절 여기서 끊어야 돼. 쉼표 있으니까. 그치? 그럼 우리가 중요한테 중요한 어떤 것을 하느라 바쁘고 그리고 뭐 make progress 뭐 하는 거야? 진보를 만드는 거지. 그냥 하다라고 하면 됩니다. 알겠죠? 진보하는 거지. 어디에 있어서? In the direction of our dreams. 우리의 꿈의 direction.
직접.
Direction. 방향이지. 알겠죠? 우리 꿈의 방향에 있어서 진보를 하게 되면 하는 겁니다. 알겠죠? 우리한테 중요한 어떤 것을 하게 되어 바쁘고 그 다음에 우리 꿈의 방향에 진보를 하게 되면, 잘 잡히지? 우리는 find 뭐 할 거라고? 찾거나 알 거라고 하는 거지? 뭐 할 거라고? 우리 스스로가 feeling 어떻게 느끼는 걸?
매우 행복한.
행복하게 느끼는 걸 안다라고 하는 거겠지. 잘 보입니까? 여기 find도 어떻게 쓴 거야? 오형식 형태로 쓴 겁니다. 얘를 목적격 보어로 쓴 거야.
네.
이해되지? 그래서 굉장히 행복하게 느끼는 거를 우리가 자신이 어떻게 할 거라고 알 거라고 하는 거겠지. 이해돼? 이것도 무슨 말인지? 뭐 하느라 뭐 해야 된다고 하는 거야? 우리가 뭐 해야 된다고 하는 거야? 바쁜 거야. 알겠죠? 이거 하느라 뭐 하는 거, 우리한테 중요한 걸 하느라 바쁘고 그 우리 꿈의 방향에 뭐를 만들어내면, 진보를 만들어내면 우리가 뭐 할 거야? 우리 스스로 뭐 한 걸 행복하게 느끼는 걸 알 거라고 하는 거겠지. 좋은 말이지? 그래서 얘기합니다. Self-confidence 뭐가?
자신감.
그치, 자신감이라고 하는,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이 is also subject, be subject to야. 이거 밑줄 쳐놓고 무슨 뜻이야?
지배를 받은.
그치, 뭐뭐의 지배를 받다, 뭐뭐의 대상이다, 아, 이런 형태로 씁니다. 알겠죠? 어디 어디에 종속되다라고 해. 여기는 subject가 형용사로 뭐 지배하는 이런 형태로 쓰거든. 그래서 <clears throat> 다시 그 자신감이라고 하는 게 뭐라고 하는 거야? 어디 어디에 지배를 받는다고 하는 거겠죠? 영향을 받기 쉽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디에 영향을 받기 쉬운 거야? Law of indirect effort야. 뭐에?
벌.
직접적인 노력이야? 간접적인 노력이야?
간접적.
간접적인 노력의 법칙에 영향을 받기 쉽다라고 하는 거겠지. 알겠죠? We achieve 우린 뭐 합니까? 달성 성취의 higher levels 더 높은 레벨을 by ing 뭐 함으로써? 설정하고 achieving 뭐 함으로써?
성취함.
그치, 뭐를? 심지어 더 높은 골과 뭐를?
높은.
object 그쵸, 목적이겠지. 더 높은 목표와 목적을 설정하고 뭐함으로써, 성취함으로써 더 높은 레벨을 뭐 한다고? 성취한다고 하는 거겠지. 그래서 as we move forward step by step, 뭐함에 따라, 뭐 할 때 우리가 앞으로 뭐 할 때야?
움직임.
이동할 때지, 나아갈 때죠. Step by step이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단계가
그치, 단계 단계 차근차근 하는 거겠지. 나아갈 때 나아감으로써 once we feel ourselves achieve, advancing in life야. 우리가 만약 뭐 하면이야? 일단 뭐 뭐 하면 우리가 느끼는 거지.
느낌.
우리 스스로가 뭐 한 걸 느끼는 거게?
진보하는.
Advancing 하는 걸 느끼는 거야. 진보하는 거야, 진보 당하는 거야?
당하는.
당하는 거야. 내가 진보를 당해?
하는 거예요.
진보하는 거지. 그럼 관계가 능동이야, 수동이야?
운동.
능동 관계지. 그럼 여기는 형용사를 뭘로 잡은 거야? 현재 분사, 과거 분사?
현재
현재 분사로 잡은 겁니다. 여기 있는 feel이 중학교 때 안 나왔던 뭘로 쓰는 거야? 오형식 형태로 쓰는 지각동사 형태로 쓴 거야. 알겠죠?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어떻게 된 거를 진보 하는 걸 느낀다고 하는 거야. 이거 어법으로 내기 좋아. Advanced라고 하면 그럴듯하게 보이는데 얘 자동사로 쓴 거야. 알겠죠? In life 어디서? 삶에서 뭔가 진보하는 것처럼 느낀, 느끼면 하는 거겠지. 일단 뭐뭐 하면 우리가 뭐 할 거라고? Feel better. 더 좋게 느낄 거야. 그리고 more capable. 어떻게 느낄 거야?
능력이.
그치, 능력 있게 느낄 거라고 하는 거겠지? Feel better 이거 형용사, 여기 있는 capable도 형용사입니다. 알겠죠? 뭐에 더 능력 있게 느끼는 거야? Taking on even more challenges. Take.
받아들이는.
그치, 가져가거나 받아들이는 거지. 심지어 더 뭐 어려운 도전이나 문제들을 받아들이거나 가져가는 것에 있어서 뭐하게 느끼는 거야? 능력 있게 느끼는 거겠지. 원래 be capable of 하면은 명사에 능력이 있다라고 표현했어. 알겠죠? 그래서 of를 붙여준 겁니다. 이런 거 이런 거 하는 거 있어서 뭐를 능력 있게 느낄 거라고 하는 거겠지. 한 번만 다시 볼게. 우리가 <clears throat> 이동하는 거지. 어떻게 어떻게 단계별로 차근차근 단계 함으로써. 근데 일단 뭐 하면 우리가 느껴 우리 스스로가 삶에서 뭐 하고 있는 거를, advancing 하고 있는 거를 일단 느끼면 우리가 뭐 할 거라고 훨씬 더 좋게 느끼고 일 처리하는 거에서 뭐 하게 느낄 거라고 하는 거야?
진보하는.
능력 있게 느낄 거라고 하는 거겠지. 알겠죠? 그래서 끊고 여기서 하는 주제.